구독. 안녕하세요, 만능팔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언박싱. 자, 요겁니다. 이게 뭐냐면 디월트 9A 만드는 배터리입니다. 자, 일반 배터리, 호환 배터리 차이가 나죠? 그 대신 빈 케이스입니다. 예, 빈 케이스고 이제 이걸 만들어야 되겠죠? 6A로, 9A로 만들 겁니다, 지금. 자, 이렇게 있고 이렇게 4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다 들어가 있고 대신 배터리는 없죠. 이겁니다. 이렇게 해서 끼우는 거. 자, 구성품은 이렇게 구멍 3개죠. 3개가 있고 케이스, 커버, 니켈, 보호회로 및 밸런싱 체크기, 그리고 요거 아시죠? 요거 스티커인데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. 붙여서 확인하는 거. 구성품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9A 쓰려 그러면 기존에 54V짜리를 이용해서 9A가 되는데, 요거는 18690인데 9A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퀄리티는 사출이라서 다 똑같습니다. 네, 딱 맞고 들어가고요. 보시면 이 끼워봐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뭐 이렇게 단차 이런 거 없습니다. 스티커만 제작하게 붙이게 되면 거의 완벽하게 디월트랑 똑같습니다. 네. 좋고 다 좋습니다. 요거는 타오바오에서 했고요. 요 제품입니다. 예, 배송료까지 다른 거랑 같이 사서 배송료까지 해서 한 12,000원 들었거든요. 12,500원 정도 나왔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그라인더나 뭐 이런 원형톱 같은 데 사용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우선 뭐 보호회로가 잘 작동되는지 이제 뭐 써봐야 알겠지만 우선은 괜찮습니다. 네, 또 만들어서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구독.